이것은 세계에서 가장 호화로운 크루즈입니다. 이 크루즈는 로열 캐리비안에서 건조한 슈퍼 크루즈로 건조 비용이 100억 원을 넘으며 타이타닉호보다 5배 더 큽니다. 전체 길이는 362m, 너비는 64m로 마치 바다 위의 거대한 도시와 같습니다. 갑판은 18층으로 이루어져 있어 한 번에 8천에서 9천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. 더 놀라운 점은 이 크루즈에는 생활과 오락시설이 모두 갖춰져 있다는 것입니다. 실내 수영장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거나 영화관에서 멋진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. 휴식을 원한다면 마사지 센터도 언제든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을 위한 전용 놀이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또한 크루즈 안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어 세계 각국의 맛있는 요리를 제공합니다. 뷔페부터 고급 요리까지 한 끼 한 끼가 마치 세계 미식 여행과 같습니다. 밤이 되면 갑판 위에 서서 바닷바람을 느끼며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특별한 바다